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카카오게임즈 어제 진입을 했던 거 마무리하고 추가로 매매를 안 했습니다. 매매를 안 했고 SD 바이오 센서를 좀 하려고 했는데 초반에 흐름이 나올 때 렉이 너무 심해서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패스했고 카카오게임즈가 반등 주면서 윗구간에 걸어놓고 잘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그 비중을 최대 1억까지 사용을 하는데 어제 눈이 뒤집혔는지 1억 5천까지 진입을 하고 시간에 좀 빠지길래 5천을 더 넣어서 2억을 채웠습니다. 2억을 채웠는데 그런 판단은 좋진 않아요. 예, 내동이라고 봅니다. 지금 와서 결과론적으로 결국 뭐 괜찮은 위치에 있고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사용하지 않는 비중을 갑자기 사용한다라는 거는 그것도 큰 손실을 당하고 나서 그렇게 한다라는 것은 좋은 판단은 아니죠. 그래서 어제 뭔가 반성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여러분들께 공유하자는 의미에서 카페 글도 하나 올렸는데, 매매라는 거는 1보 전진을 위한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는 과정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죠. 그 1보 후퇴는 항상 감내가 됩니다. 근데 간혹 2보 후퇴, 3보 후퇴 하는 경우는 힘들죠. 어제 제 기준으로 한 3보 정도 후퇴를 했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가능하면 그런 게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런 구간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매를 하다 보면 연패를 당할 수도 있고 큰 손실 한 방에 무너질 수도 있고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악재가 나옴으로 인해서 내 하루 일일 손실 제한폭을 훌쩍 넘기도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2보 전진을 위한 과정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면은 사실상 문제는 없는 거죠. 매매의 철학이 저는 그러합니다. 그래서 1보 후퇴는 괜찮지만 2보, 3보 후퇴는 발생하면 아니 된다. 아니 된다. 그게 보통 발생하는 과정이 어쩔 수 없는 돌발 악재로 우연찮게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나의 문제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그것을 염두에 두고 계좌를 꾸려 나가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7월 16일 금요일입니다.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의 결과는 210만원. 평소 기준으로 따지면은 2보 전진을 위한 1보를 지금 내딛는 건데 어제 뭐 한 3보 후퇴했죠. 뭐 다시 2보 전진해서 만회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고생 많으셨고 차주에 뵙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